새벽에 운전해서?
어, 아니?
<laughs>
나 아침잠이 안 와가지고
자, 영식 옥순입니다.
자, 18기 비주얼 커플.
아침에 장거리 졸려.
나 나중에 집에 갈 때
응.
내 차 타고 갈래요?
갑자기?
내 차 타고 가야지.
어, 어.
뭐야 그거 어는.
어, 어.
다행이었지.
다행이긴 했는데.
그래서 옥수는 어떤가? 옥수는 지금 뭐 그런 시간이 필요한가 아니면
어. 옥순? 옥순은 T와 F의 간극을 줄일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는데? 난 약간 직설적인 스타일이라 숨기는 거 잘 못해.
그러니까 이제 그 과거에
줄일 수 있죠.
어?
좀 더 통계적으로 본인이
줄일 수 있습니다.
줄일 수 있다고요?
경험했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
그럼요.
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얘기를 계속 하시는 것 같아요. 성향에 대한 거를.
음.
옥순 씨 성격이니까 뭐 이해해 주자고요, 우리가.
이게 아닌가요?
유턴이라고 생각. 아, 왜 약간 오빠 느낌이 안 나? 동생 느낌이지? <laughs> 과연 옥순과 영식, T와 F의 간극을 좁힐 수 있을 것인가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카페나 고릅시다.
봐봐. 자. 아니 누가 카페를 이렇게 찾냐고. 아, 할아버지랑 데이트하는 것 같아. 빨리 밥 먹어. 원래 어르신이 먼저
아직 안 나왔어. 젓가락 드는 거 아니야.
<laughs> 젓가락을 들어야 들 수 있어.
젓가락 드는 거 아니야.
빨리 먹어요. 원래 유교 사상이 강해서 빨리.
언제부터 유교녀가 됐어? 어?
나 태어날 때부터 나 유교 유교 이렇게 태어났어.
어? 뭐래? <laughs> 뭐라는 거야?
아무 말 대잔치. 나 근데 좀 아무 말 잘하지 않아?
잘 맞잖아. 그지?
엄청 많이 해. <laughs> 잘하진 않은데 엄청 많이 해.
예. 아, 둘이 다 잘 맞는다니까.
<laughs> 이런 느낌인 거야.
피다! 피다.
엄청 많이 해.
간극이 한 발짝
<laughs>
멀어졌습니다. 예?
알겠어?
뭐 저런 그 성향에 대해서 이제 입에 달고 살지만 결혼을 대화해보면 영식도 잘 맞추고.
알겠어. 아니, 왜 다 흘리고 먹어. 턱받이 해줘?
<laughs>
어?
그럴 수 있지. 응?
그러니까 턱받이 해주냐고. 뭐라고 한 게 아니야. 턱받이 해주냐고 물어본 아니야.
아, 그래? 뭐라고 했는데 분명?
물어보자.
굉장히 그 말투 아니었어.
턱받이 해줘? 상추 안 먹잖아, 어차피.
뭐 안 먹는다고?
상추 안 먹을 거잖아.
상추?
응, 먹을걸?
버섯?
먹긴 뭘 봐?
왜? <laughs> 뭐야 이 텐션.
어떤 싸대기한테 때려야 돼.
<laughs> 뭐야? <laughs> 뭐야? 또 시작했네 이상한 말 하는 거.
좋나 봐.
응.
영식은 옥순 씨가 좋은데.
데이트하고 싶은 분은 누구냐고. 옥순님이 그러니까 옥순님이 그렇게 좋나 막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것 같아.
나 어제 직접적으로 물어보던데. 영식님 좋아해요?
아, 그렇게 물어봤다고?
응, 깜짝 놀랐어.
그래서 아니라고 했어?
방송에서 확인하세요?
최종 선택 때 알 수 있게끔 다 거짓이었고.
응? 이렇게 가스라이팅 한다고? 내 이미지를?
이거 가스라이팅이라고?
어? 오.
아유, 솔직히는 뭐.
맛있겠다.
예. 아이고, 할렐루야네. 메뉴 너무 좋네.
이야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아, 아침에 그거 진짜 소름이었다.
뭐?
새벽에 가위에 눌려가지고 숨을
아, 이게 뒤끝이 있어.
술 많이 먹었어?
웃어?
아니, 되게 아프셨거든요. 저녁에 자다가 깜짝 놀랐어요.
어제도?
나 진짜.
숨을 되게 몰아쉬시는
왜?
진짜 그랬어.
술 마셔서 그런가 어제?
야, 진짜 티스럽다 진짜.
술 너무 많이 먹었네. 적당히 먹어야지. 새 스포이트 먹었는데.
해보자는 거지?
밖에서 만나면은 이거랑 좀 다를까?
근데 어색하지 않을까?
밖에서 만나면은?
응.
그런 생각을 해봤나?
배 터질 것 같아. 해봤지?
해봤어?
응.
어떨 것 같았었는데?
모르겠어.
모르겠어?
응, 어떨지 모르겠어. 영식님이랑 있으면 대화를 하고 막 이런 것들이 즐겁고 재밌고 유쾌하고 한데 거기까지인 것 같아요. 제가 지금까지 만났던 사람들이 대부분 T의 성향을 가졌고 제가 반복해왔던 그런 힘들었던 연애의 모습들을 제가 영식님한테 지금 보고 있으니까 그때 그 연애를 또 되풀이할 것 같다라는 두려움이 솔직히 있어요.
그 약간 다정하지 못하거나 약간 그런 모습이 약간 좀 옥순님은 마음에 걸리는 게 있나 봐요. T랑 F의 차이라고. 제가 맞춰서 가야 된다고 생각해서. 네.
맞출 수 있어요?
맞춰야죠. 네. 이게 하루 맞히면 안 바뀔 거는 맞는데 좀 네. 해봐야죠.
마음은 있어요?
네.
그래, 아이 참 얼마나 좋아. 아, 난 그래. 옥순 씨. 옥순 씨도 좀 맞춰주면 안 돼요?
그치, 그치.
아, 이게 너무 뭐 바라기만 하고 말이야. 그지?
본인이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건 없어.
그러니까 그렇잖아. 한번 돌아봐봐요. 옥순의 유일한 단점 뭔지 알아? MBTI 그러면 망할 놈 MBTI 꽂혀 있다는 거예요. 그거 빼놓고 다 괜찮아.
참고는 해도 돼요. 해도 돼요. 저도 참고해요.
예.
저도 좋아하긴 하는데.
아, 이제 됐어. 막 ABC T 완전 지긋지긋해. 그만 얘기해.
그만.
우리 오늘 옥순님이 파전 해준다 해가지고 8시까지 만나기로 했어요.
뭐 이렇게 빨리 가?
8시.
8시.
안 돼.
아, 나 처음인데 좀 시간 좀 줍시다, 옥순님. 에? 나 처음 데이트 나가는 건데.
진짜 그만 한 시간밖에 못 만나고 나와야겠네.
나 지금 한 시간 하는 거.
막아줘.
한 시간 하는 건데. 6시.
6시.
나 좀 살려줘, 옥순님.
일단
가자, 우선.
데이트 좀만 더 하고 오게.
뭐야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가자. 듣지 마.
아, 너무하네. 아니, 오늘 그냥 뭐 데이트다 뭐다 뭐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말고.
네.
그냥 적시러 가는 거예요.
네.
고기 구워 먹고.
좋아요.
그러면 짧은 시간 안에 우리 영철 씨가 좀 많이 어필해야 되는데 순자 씨한테.
아, 드디어 순자님이랑 왔네요.
그러니까 늘 고독만 하다가 지금 드디어 이제 풀렸는데.
첫 데이트 아니에요? 아, 너무, 너무 정곡을 찔렀나?
아, 괜찮아요. 괜찮아요.
저도 오늘 짜장면 먹을 뻔했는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니, 누가 순자님을 냅둬요?
어필 잘하고 있어요.
좋아요.
잘 떠받드네.
숟가락 딴다고?
네.
오.
괜찮아요. 아유, 저는 약간 한입 스타일로 따라가지고.
저도 좋아해요, 그거. 저 많이 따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네, 맛있겠다.
한번 적실까요? 다 안 먹어도 돼요?
네.
짠.
짠.
저 소맥 장인이에요.
오, 진짜 맛있다.
오, 진짜요?
장난 아니죠?
달다.
저 소맥 장인이에요.
맞아, 진짜 잘 타면 달아.
진짜 맛있다. 나 술이 그리웠나 봐.
아니 진짜.
근데 제가 운동하고 나서는 지금 2달 동안 안 먹었어요.
오.
근데 여기 와서 처음 먹는 거. 진짜 힘들게 뺐어.
근데 원래 약간 모태마름 같았어요. 그 처음에 그쪽 밑에 숲속에서 등장할 때도.
네. 네.
네. 웬 흰옷 입은 약간 마른 분이 이렇게 오길래.
천사 같았죠?
아, 그럼요.
<laughs>
왜 날라서 안 내려왔나 내가 깜짝 놀랐다니까.
닮아,
해야 돼.
근데 다른 사람 선택했어.
그때는 이 캐릭터인지 몰랐으니까.
아.
좋아.
와, 맛있겠다.
고기 굽는 거 첫날부터 알아봤어요. 잘
맞아, 남자가 고기 잘 구우면 약간 좀 반항일 때도 있어요.
그렇죠. 못 굽는 남자도 많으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.
네.
맛있어.
맛있는데?
잘 구우셨어요.
오늘 제가 순자님 먹방 본 거 중에 제일 행복한 표정인데요.
찐 표정. 진짜 맛있어.
요즘 어떻게 만족감이 좀 올라와요?
행복해요.
근데 진짜 찐 행복인 것 같아요.
그래요?
<laughs> 눈빛이랑 말투가.
행복해.
아, 근데 저도 되게 기분 좋네요. 첫 데이트라고 해서 왔는데 어쨌든 좋아하시는 거 지금 드시고 있는 거니까.
괜찮죠?
너무 괜찮죠, 진짜. <laughs> 뭐 하여튼 뭐 첫날, 둘째 날, 셋째 날 좀 많은 좌절을 맛보고 오늘 처음 이제 좀 데이트를 한 거였습니다.
기분이 좀 남달랐겠어요.
남달랐죠. 원하는 뭐 순자님이죠. 뭐 계속 그대로입니다. 아, 나 저분과 커플이 돼서 나가고 싶다. 네, 이런 마음 그대로입니다.
이제 원래 이성적인 느낌이 제로였는데 네, 한 10% 정도 올라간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이성적인 느낌이.
네, 근데 팍 올라간 건 아니고 그냥 조금씩.
자, 아,
아, 그래. 우리.
정말 말도 안 돼. 야.
예.
아유, 아이고, 영호 중권 만지작거리고 또 모가지 돌려버렸네.
아이고, 아이고.
보기 꼴 보기 싫지.
돌리는 건 그래도 마음이 있다는 거야. 안 그래서 꺾었어.
그치. 갖다 버렸지.
던졌지.
그냥 맛있게 짜장면 먹고 <laughs> 푹 자자. 그 영호님이 주신 꽃 약간 좀 돌려놓고 <laughs> 근데 저를 바라보고 있길래 살짝 돌려놓고 내가 생각해봤자 답이 나오는 게 아니라서 이거는 먹고 잘 자자.
Can we leave this town tonight?